어, 우리 선배님, 여기서 뭐 하세요?
방송 출가야 돼서.
어, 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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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안녕하세요.
왔다, 왔다, 왔다. 오늘 뭐 체험할 것 같아요?
음, 대학 가니까 술집 알바?
겠냐? 오늘은 지하로 갈 거예요.
방금 지하에서 올라왔는데 또 내려가요?
방송국 체, 피디 체험인데 방송국이 지하에 있어요.
아, 아, 그럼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 들고 워크맨 찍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 근데 피디라면서요. 왜 카메라를 안 잡죠?
아, 라디오 피디거든요.
아, 라디오. 어, 저기요. 학교에서 라디오 방송 들어봤어요?
저 일 교시 갈 때 들어본 것 같아요.
아니, 그 시간에도 라디오 방송이에요? 그 시간에 누가 들어? 어, 케이비에스.
아, 크게 말해도 돼요. 어차피 우리 목소리 안 들어간대요. 리허설, 리허설.
아, 아, 그래요?
어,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들어가도 돼요?
네네네.
와, 나 이런 데 처음 들어가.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근데 방송 중인데 이렇게 들어와도 괜찮아요?
아, 네, 지금 노래 나오는 중이라서 괜찮아요.
아, 근데 지금 무슨 방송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아침 생방송이라고 밝아오는 아남골 생방 하고 있었어요.
아, 진짜 이렇게 생방송을 하는구나. 어, 근데 지금 노래 끝난 거 아니에요?
오! 저 이제 끝났어요.
아, 선배님 소개 한번 듣기 정말 힘드네.
저 오늘 창희 씨 아니면 펑크 날 뻔했어요. 제작 피디 일일 체험하러 오셨잖아요. 제작 피디에 대해서 아시는 거 있으신가요?
어, 잘 모르죠? 음, 라디오 피디니까 뭐 노래 틀고 선곡하고 이러지 않을까요?
음, 그럴 것 같죠?
아닌가요?
우선 그 전에 저희 방송국 케이비에스에 대해서 아시는 거 있으신가요?
갑자기요?
저희 케이비에스는
천구백육십일 년 학내 최초로 설립된 고려대학교 서울캠퍼스 산하 대학 언론사이며 현재는 오디오 방송과 영상 방송, 학내 뉴스를 제작 및 송출하고 있습니다. 아나운서부, 제작부, 보도부, 영상부의 네 개의 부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쉬는 건가요?
그렇죠?
어, 선배님들은 쿱스의 시간을 어느 정도 쓰세요?
저야 뭐 일상이 쿱스죠.
네, 시험 기간 아니면 거의 매일매일.
혹시 컴퓨터 가져오셨나요?
아니, 쉬는 거 아니었어요?
아이, 어서 컴퓨터 여시고 저희가 용산구 방송 보고 모니터 해야 되거든요. 자, 어서 컴퓨터 켜시고 빨리 합시다.
선배님 애교가 많아지셨네요.
아니, 이게 원래 <laughs> 그런 거예요. 우수, 우수 모니터상을 받으려면 이렇게 써야 된다고요.
음. 선배님 저 다 썼어요.
그러면 이제 보도부 방송 모니터 하시면 돼요.
네?
<laughs> 그 창희 씨는 지금 송출 연습해야 되니까 일단 저 따라오세요. 이제 송출 연습을 할 건데 여기 조정실 들어오시면 기계들이 보이죠?
어, 그러면은 케이유비에스 박창희입니다. 뭐 이런 거 하나요?
일단은 <laughs> 우리 기계들이 어제 자, 어젯밤에 잘 잤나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앰프, 콘솔, 그 다음에 on air 순으로 이제 켜주면 되고, 자, 일단 켜본 다음에 저희 부장님한테 사진을 보내야 돼요. 한번 찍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이 큐시트를 보고 송출 리스트를 만들 거거든요. 자, 이 큐시트에 이렇게 순서대로 적혀있죠. 그러면 이거를 끌어다가 켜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광고에서 지금 아남콜 식으로 넘어갈 때는 이 조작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자, 여기에서 내려갈 때 잘 보세요.
청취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칠 번을 내리고 사 번을 켜주고 on air를 끄고 on air를 켜주고 여기 재생을 이렇게 끄면 돼요. 오케이? 이해되셨나요?
아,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어, 칠 번을 내리고,
칠 번을 내리고, 아니, 아니, 이렇게 냅다 내려야 돼. 냅다. 다시, 다시.
아, 이게 이렇게 냈다 내리고, 어, 어, 뭐였지?
냅다, 어, 그치. 냅다 내리고.
뭐였더라? on air 끄는 거였나?
아니, 냅다 내리고, 이거를 켜주고, 이거를 꺼주고, 이걸 꺼주고, 잠시 기다렸다가 이걸 다시 켜주고, 꺼주고, 올리기.
아, 완전 이해했어요.
이해되셨나요? 자, 이제 송출 해보셔야죠.
뭘요?
송출이요.
아니, 이걸 제가 왜요?
엥? 아까 연습했잖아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자, 어서 해보세요.
아, 그래도 제가 어떻게 송출을 해요?
저희 지금 열두 시 송출 시작이거든요. 자, 어서, 어서 리스트부터 일단 해봅시다.
아니, 그걸, 그걸 지금 말씀해 주시면. 그러니까 로고송이 첫 번째, 다음 광고 하고
이렇게 로고송이 첫 번째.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자, 그리고 이제 저희 오십팔 분 되면은 방송 송출 버튼을 눌러야 돼요. 자, 어서, 어서 누르고 올까요?
저 저거 누르면 돼요? 아니, 근데 저 왜 이렇게 떨리죠? 저 화장실 가고 싶은데? 근데 이거 실수하면 어떻게 돼요?
이번에 가는 거죠, 뭐.
아니, 근데 선배님이 가져야 되는 걸 저한테 떠넘기는 느낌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해봐.
케이비에스 민족의 소리 고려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와, 차연 씨 진짜 잘하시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참에 쿱스 들어오시는 건
어, 그건, 아, 제가 선배님 잘 못 들어서.
이렇게 돌려서 거절하시겠다.
<laughs> 괜찮아요.
어?
오, 다크서클 진한 거 보니까 여기도 제작부 선배님들? 아니, 여기서 또 뭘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저 다음 주에 나갈 방송 스크립트 쓰고 있었어요.
선배님도?
아니요, 저는 제작 기획사요.
야, 너도?
너도 나도? 야나도! 근데 이거 막 그냥 쓰면 안 되죠? 아, 안 되구나. 방송 내용 및 소재. 음, 기밀. 시놉시스는 알아서 잘 할 거임. 어, 선배님 이거 뭐예요? S I G? C?
아, 아니요. 배경음악.
아, 비지엠이구나.
이게 연애 오디오 드라마거든요. 저희가 시그를 찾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시그 맞는 걸로 찾아주시면 돼요.
아, 여기 이렇게 뭐가 많이 있네. 오, 엄청 많은데요?
이게 지금 여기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아, 제, 죄송합니다. 아, 선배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니에요.
이제 또 어디 가지? 오, first floor. 어, 우리 선배님 여기서 뭐 하세요?
저 저녁 송출 가야 돼서.
어, 저... 그럼 저희 이제 저녁 먹으러 가나요?
어? 여섯 시 이십오 분인데? 이제 국원회의 들어가야 돼요. 매주 월요일마다 회의가 있어가지고.
아, 또 뭐가 남았어요?
인성 씨, 요즘 뭐 힘든 거 없어요?
전 괜찮아요.
어, 선배님 여기 거짓말 하는데요?
아, 저희 짠할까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짠!
한번 쿱스하면서 혹시 얻은 것 좀 있으신가요?
아, 오, 얻은 거.
얻은 거.
어, 왜 이렇게 뜸을 들이신지 다들. 어, 선배님, 선배님 지금 째려보시는 것 같은데. 네, 선배님 맞죠?
아, 선배는 맞는데 저희가 백십일 기, 백십이 기인데 저희 이십일 학번이라서 다 같은 학번이랍니다.
아, 그러면 학번제인가요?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저희는 선배들이랑도 친해서 다 친하게 지내요.
아, 그, 맞나요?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 그러면은 이렇게 말고 그 쿱스란 무엇이다 이렇게 해서 한 분씩 말씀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아까 뜸들이신 분부터.
어. 싫어.
아, 그러면 쿱스란 나에게 인생이다?
인생? 오, 이게 인생이면 어떤 인생인 건지.
많이 힘든 인생. 이게 아니라, 아니, 농담이고요. 그만큼 이제 쿱스에 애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네, 네, 사랑한다.
아, 아, 애정.
저는 사람 만나는 곳?
어?
사람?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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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 정말 그만큼 열정적이고 좋은 사람들이 많다.
누구를 만나러 오신 거죠?
어.
그, 네.
그건 인정.
티할 때도 좋은 선배님들 많이 와서 좋은 말씀 해주시니까.
티알이 뭐죠?
아, 티알은 그 저희 방학 때마다 하는 교육인데 그 저희 부서별로 있잖아요. 그 부서별로 맞춤형 교육을 받을 수 있답니다.
예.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언론계에서 유명하신 선배님들도 만나뵐 수 있답니다.
아, 네, 그러면은 혹시 이제 쿱스하면서 잃은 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건강?
학점?
아니, 아까는 그렇게 고민하시더니 이번에는 되게 빠르게 말씀하시네요, 다들. 선배님 이게 맞나요?
아, 근데 저도 좀 인정하는 부분이라서
아, 그럼 선배님도 한번 오늘 시원하게 말씀해 보시죠.
하루 걸릴 텐데 일단 쿱스 생활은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그래도 뭐 모니터도 하고 송출도 하고 회의도 했는데 하루 종일 이렇게 일하면은 돈을 많이 주지 않을까요? 어? 응? 영원? 영원이요?
영어 맞아요.
아니, 선배님도 이거 맞아요? 아니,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영원이 말이 돼?
어떠셨어요, 오늘?
어, 오늘 원래는 라디오도 그냥 지나가면서 듣고 방송도 그냥 유튜브에서 봤을 뿐인데 이렇게 영상 하나, 오디오 하나 만드는데 많은 힘이 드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쿱스 그리고 제작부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래도 요리 더 짱!